자, 봐봐. 봐봐. 자, 우리가 각 팀이 나머지 팀들과 한 번씩 경기를 하면 이십팔 회 경기를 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. 만약에 A랑 B가 있어. 두 개의 팀이 있다고 쳐봐. 자, 수학은 극단적인 케이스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문제 풀이가 도움이 돼. 두 개의 팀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얘네 둘이, 잘 봐. 여기 문제 뭐라고 써있냐면 각 팀이 나머지 팀들과 한 번씩만 경기를 하래. 그러면 지금은 경기는 몇 번 열리는 거야?
한 번.
한 번 열리는 거지. A, B 하고 끝. 뭔 말인지 알죠? 그럼 이번엔 팀이 세 개가 있다고 쳐봐. 그럼 얘는 A랑 B랑 경기하고 A랑 C랑 경기하고 B랑 C랑 경기하는 거 말고 없어. 여기서 누가 어 B랑 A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 같은 거야.
같아요.
이해돼? 여기서 이걸 다르게 치려면 여기도 경기가 두 경기가 돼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럼 여기 지금 세 개밖에 없는 거 알고 있나요? 그러면 얘를 구조를 이렇게 가자고. 우리가 마치 게임할 때 많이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결국 팀이 하나 들어오는 거고 팀이 하나 들어오는 거고 자리 바뀌는 거 똑같으니까 자격이 같다고 생각을 하자고요. 알겠어요? 그럼 지금 팀이 몇 개인지 모르잖아. 그치? 몇 개인지 모르는데 물론 여기 객관식이니까 노가다로 갈 수도 있지만 X개의 팀이 있다고 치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 개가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걸 곱한 다음에 반을 나눠준 게 바로 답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자격이 같으니까 반 나눈 거야. 이게 이십팔이라는 거죠. 그럼 이를 양변에 곱해보면은 요렇게 되는데 자연수끼리 곱해서 오십육 되는 거는 팔, 칠에 오십육이죠. 이해돼요? 그래서 답이 여덟 팀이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?